네, 안녕하세요. 레드미라주입니다. 자, 오늘은 크레인 쓰리랩에 무조건 봐야 하는 영상 세 번째 스마트폰 화면 공유 튜토리얼을 여러분들과 함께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크레인 쓰리랩 그리고 위빌랩은 자체 영상 송수신 장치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와이파이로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가급적 아이폰을 추천드립니다. 스마트폰과 화면을 공유할 수가 있는 거예요. 짐벌을 운용하면서 카메라의 화면을 스마트폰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는 그 튜토리얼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제 크레인 쓰리 랩에는 소니 알파 육천삼백 일팔백오 피제트 렌즈와 동봉된 HDMI 케이블, 그리고 카메라에 연결하는 소니 컨트롤 케이블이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소니 같은 경우는 삼 번 케이블을 연결하시면 됩니다. 호환되는 카메라와 케이블 같은 경우는 제 유튜브 하단 더보기란 그리고 상단 인포메이션의 크레인3랩 상세 페이지를 반드시 확인을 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우선 오늘 같은 경우는 소니 미러리스 카메라로 연동하는 방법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크레인 쓰리랩과 육천삼백 두 가지 케이블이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ZY 플레이 앱을 켜주세요. 첫 번째, 블루투스를 연결을 하셔야 됩니다. 크레인 쓰리랩과 ZY 플레이 앱을 블루투스로 연결을 해주세요. 그런 다음에 이제 이런 화면이 뜨고 여러분들은 와이파이를 연결하셔야 됩니다. 와이파이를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최초 와이파이를 연결하시는 분들은 암호를 물어봅니다. 암호는 일이삼사 오육칠팔입니다. 자, 지금 이렇게 와이파이가 연결이 되고 있고 와이파이가 연결이 되었습니다. 와이파이가 연결이 되면은 잘 보세요. 상단에 라이브라고 하는 아이콘이 생성됩니다. 그런데 지금은 빗금이 쳐져 있죠? 운용이 안 된다는 겁니다. 하지만 보세요. 이렇게 위에 라이브 표시를 딱 누르면은 잠깐 바람개비가 돌고 그리고 이제 화면이 연동이 되었는데 검은 화면이 뜨잖아요. 이럴 때는 스마트폰 또는 크레인 쓰리랩의 녹화 버튼을 눌러주시는 겁니다. 자, 녹화 버튼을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자동으로 녹화가 되면서 지금 육천삼백의 화면이 스마트폰에 공유되는 게 보이실 겁니다. 정말 간단하죠. 그리고 다시 녹화를 해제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녹화가 해제되면서 화면은 꺼지고 이제 카메라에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참고로 소니 같은 경우는 현재 동영상 촬영 모드에서는 라이브 버튼을 누르면은 스마트폰의 화면이 나오지 않습니다. 이때는 반드시 바디에서 녹화 버튼을 누르는 것이 아니라 크레인 쓰리 랩 또는 스마트폰 자체에서 녹화 버튼을 눌러야 스마트폰의 화면이 나오는 겁니다. 이때는 카메라의 화면은 나오지 않습니다. 동시에 화면이 나오지 않는 거예요. 자, 이제 이렇게 연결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궁금한 것은 바로 delay일 거예요. 보세요. 이 정도입니다. 솔직히 delay가 없다고는 절대로 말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와이파이로 화면을 송수신하는 거기 때문에 HDMI 케이블을 다이렉트로 연결하는 프리뷰 모니터나 수백만 원을 호가하는 영상 송수신 장치처럼 절대로 delay가 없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간단하게 영상을 확인하거나 또는 짐벌을 운용하는 사람이 어떻게 어떤 화각으로 영상을 촬영하는지 모니터링 하는 정도로는 상당히 훌륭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확실한 것은 위빌랩보다는 더욱더 빠르게 화면이 전송되는 걸 느끼실 수가 있을 거예요. 위빌랩 같은 경우는 단 하나의 멀티 단자 하나만으로 영상을 송수신하지만 크레인 쓰리 랩은 HDMI 케이블이 들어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빠른 영상 송수신, 그렇다고 delay가 없진 않지만 그래도 조금은 더 빠른 무선 영상 송수신이 가능한 겁니다. 그리고 위빌랩, 크레인 쓰리 랩 전용 스마트폰 거치대 이엑스원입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스마트폰으로 화면을 공유가 필요하시다면 이렇게 이엑스원을 장착을 해서 크레인 쓰리 랩을 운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이 이엑스원이 상당히 고가의 스마트폰 거치대이긴 하지만 각도를 조절할 수 있고 그리고 튼튼하게 크레인 쓰리 랩과 위빌랩에 최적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만약에 스마트폰으로 화면 공유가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에 있는 이엑스원도 한 번쯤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럼 오늘 크레인 쓰리 랩 무조건 봐야 하는 영상 크레인 쓰리 랩 스마트폰 화면 공유 튜토리얼은 여기까지며 저는 다음번 크레인 쓰리 랩의 튜토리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